조선 선조 25년부터 7년 동안 이 땅을 병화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임진왜란은 우리 역사상 가장 참혹하고 치욕적인 전란이다. 경주는 가장 문물이 번성했던 신라의 고도이며 영남의 웅진으로서 적이 주력 부대가 목표로 삼았던 요로였기 때문에 그 어느 지역보다 가장 먼저 많은 인명의 사상과 재산의 분탕을 당해야만 했다. 1592년 4월 14일 20여만의 대병을 동원 부산포에 상륙한 적은 일거에 동래성을 함락하고 언양을 거쳐 경주성을 점령하니 바로 4월 21일이었다. 우리의 선조들은 백척간두의 위기에 놓인 나라를 구하고 향토를 지켜야 한다는 충의일념으로 창의의 기적을 높이 들고 일어나 결사항쟁에 나섰다. 경주읍성을 탈환하기 위한 문천회맹은 선조 25년 6월 9일 경주 남천가에 위치한 월성에서 있었다. 이 회맹은 팔공산, 화왕산 회맹보다 앞선 것으로 임진왜란사의 길이 빛날 것으로 믿어진다. 통문을 받은 의병들은 문천회맹을 갖기 위해 모이기 시작한다. 당시의 관계기록이 대동소이하나 동계실기에 따르면 5월 28일 이언춘은 동해안으로부터 월성으로 진지를 옮겼다. 이때 부윤 윤인함이 곧바로 달려와 격려하였다.
5월 28일 이계수 등 10여 의사가 문천에 온 것을 시작으로 6월 5일 이경연 등 11인은 울산에서, 정세아 등 14인은 영천에서, 김천빈 등 8인은 영일에서, 서방경, 서극인, 이대임은 장기에서, 정인수 등 11인은 흥해에서, 박희근 등 6인은 양산과 동래에서 각각 왔다. 그 다음날 최계종 등이 정병 300여 명을 거느리고 와서 모였다. 1592년 6월 7일에는 박의장이 합세하니 4200명에 이르렀다. 이와 같이 의병군과 관군의 합세로 병세는 매우 강했다. 8월 21일 관군과 함께 경주성 탈환을 위하여 500여 명의 전사자를 낸 서천대전을 치른 뒤 드디어 9월 8일 경주성을 회복하였다.